감사합니다. 김국진입니다. 여러분, 음? 우선 책부터 팔고, 요 책 십만 원입니다. 이 책 속에는 지금 설명하는 내용이 그, 그런 어떤 패턴과 그런 경향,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이 책만 봐가지고 정말 몰라요. 와서 강의를 들으세요. 정말 한 달에 두세 번씩은, 두 번 정도는 와야 돼. 이 책에 이와 같은 가는 것들을 지금 강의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일 년에 왕왕 한 다섯 개, 열 개 정도, 다섯 개 정도 나오는데 그것을 하나만 내가 캐치를 해도 큰 돈이 된다. 단기에 큰 돈이 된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옛날에 이 상지건설, 내가 없는 얘기하면 나 꿈에서도 거짓말 하지 않겠다고 내가 약속했고, 실력도 명품, 인간 됨됨이도 명품, 뭐 인격도 명품이다. 정말 저는 그렇게 뭐 자존감이라고 할까? 저는 저를 사랑하고 저 그런 자신감 확실합니다. 여러분 꿈에서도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얘기 절대 거짓말 아니니까. 예. 자, 보세요. 옛날에 상지건설 처음 나올 때 요거 하나도 없을 때, 이 뒤가 하나도 없을 때, 요날 요거 바닥에서 최저가 월봉 최저점, 주봉 월봉 최저점. 그런데 거기서 상한가를 간다. 그건 뭐냐? 그것도 짧은 시간에 간다. 천천히 가면 남들이 붙어. 여기서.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십 분, 이십 분 사이에 그냥 확 받아버려. 이날 보니까 내가 이거 못 봤어. 저녁에 상한가 급등 종목, 상승 종목 조사하다 보니까 이게 딱 보이더라고. 근데 월봉, 주봉 눌러보니까 최저점이야. 그래서 그 다음날 내가 상지건설 시초가에 사라. 무조건 사라. 내가 그랬어. 카톡에. 근데 여기서 기회를 안 줬잖아. 뻥상으로 계속 가버리니까 손도 못 댔죠. 그럼 얘들은, 세력들은 여기서 기회를 안 줍니다. 개인들한테 무슨 개인들한테 기회를 줍니까? 이 저기 차트, 이 주식은 인정사정도 없어요. 얼굴을 안 봤잖아. 세력은 하한가를 장난처럼 민다니까? 장난처럼 죽어라 이 씨발놈아. 아이, 방송인데? 응? 이렇게 된단 말이야. 죽어라. 너네 다 빠져 이 새끼들아 하면서 세력은 장난처럼 계속 주가를 떨어뜨려. 하한가를 보낸다니까?
근데 우리는 그 산 사람들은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못 견뎌요. 벼랑 끝까지 밀린다고. 우리가 밀려서 또 벼랑 뛰어내릴 때, 손절했을 때 세력들은 거기가 맨날 뉴스에 우리가 개인들 그러잖아. 내가 팔면 올라간다고. 응? 세력들은 자기들이 물량 가진 거, 개미들이 어떻게 들어오는 거 다 보고 있어요. 여기 봐봐. 씨씨 촬영 중 다 보고 있다. 응? 응? 세력들은 다 보고 있다니까? 그래서 주네 마음에 안 들면 하, 때가 아닌 것 같고 시간을 더 끌을 것 같고 더 뭔가 조절해야 될 것 같고 하면은 자기들이 흔들어. 돈 있으니까. 자기들은 올려서 팔아도 이익이야. 다시 끌어올려도 그게 이익이야. 떨어뜨리는 게 이익이야.
음,
자, 상지건설 이렇게 나왔죠. 잘 봐봐. 여기서 상한가가 둘, 넷, 여섯 개에서 살짝 풀렸지.
네,
여기 살짝 풀렸지. 자, 여기 그 지금 뭐요? 여기 에이비온이라고 요새 상한가 점상 몇 개 갔어? 하나, 둘, 셋, 네 개 갔지. 에이비온 요새 상한가 갔잖아.
네,
여기 살짝 풀렸지.
네.
여기 풀렸을 때 밑에다 걸어놨어야 돼.
음,
밑에다 살짝 풀렸잖아. 그러면 안 풀릴 것 같은데도 그냥 막연히 걸어놔. 살짝 풀렸잖아. 이렇게 상한가가 두 개, 점상이 두 개 이상 바닥에서 이렇게 막 개미들한테 시, <clears throat> 기회를 안 주고 가는 거는 세력들이 엄청난 의도가 있다는 얘기요. 그 전에 밑작업을 끝나게 했어. 그러고서는 여기서, 여기서 슬슬 올라갔다간 다 따라붙게? 하, 점상을 이렇게 세 개 이상 간 거는 다섯 개, 여덟 개 이렇게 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걸 쳐다보면 손도 못 대고, 우리도 여기도 들어가도 돼. 경험, 이 그림을 책에 있으니까, 이 그림을 책에 있으니까 요거 상한가 네 개 이상, 세 개 이상 나왔으면 어떻게 되겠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우리는 포기?
음,
응? 우리는 이제 내 영역이 아니야. 나 돈도 없어. 겁나? 이렇게 된다고. 근데 이런 것들이 돈이 되는 거라고. 자, 봐봐. 에이비온입니다. 에이비온. 상지건설하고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책 사신 분들은 이거 한번 보셔요.
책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상황에 보면 지금 상한가 네 번 갖고 살짝 풀렸죠. 여기 상한가 다섯 번 가고 여섯 번 가고 살짝 풀렸어. 여기서 샀으면 상지건설은 여기서 한 오백 퍼센트 먹을 수 있었어. 오백 퍼센트 단기간에. 그러면 에이비온도, 에이비온도 여기서 샀으면 적어도 백 퍼센트는 먹을 수 있다 이거지. 이거요. 이거 절대로 그냥 폭락 안 시킵니다. 미쳤습니까? 세력이 여기서 저기 하게? 더 가. 그러면 에이비오는 여기에서 요게 요게 점이 나, 딱 나왔잖아. 그럼 요 날은, 요 날은 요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 그지?
네.
그러면 월요일 날은 에이비온이 상한가 풀려서 밑으로 꽂을 때 분할 매수, 응? 분할 매수 저점, 저점 지지선 분할 매수 들어가면 뭔가 한 삼, 사 일에 일주일에 한 백에서 한 이백 퍼센트 먹을 수 있다. 이거 더 먹을 수 있다. 에이비온이 지금 여기서 뭐 상한가가 몇 개 갈 거다. 저는 그건 말씀을 못 드려요. 그렇지만 최소한 백 퍼센트 상한가 오십 퍼센트 이상은 간다. 상한가 한 두 개 정도는 간다. 상한가 한 가는 확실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흔들고 또 갈지 계속 갈지 뭐 그거는 세력의 마음이야. 세력은 중간에도 개미를 털어요. 이따 그거 하나 보여줄게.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흔들어. 그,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아, 너네 많이 먹었으니까 개미들 가지고 있는 놈들 다 털려 나가. 이런 뜻도 있고, 또 여기서는 여기서 많이 샀잖아. 자기들이 돈이 부족해. 그래서 여기서 막 흔들어서 팔면 개미도 떨어내면서 자기들 물량도 팔고 돈도 확보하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두세 방 더 가면 여기서 산 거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돈이 많은 놈은 이 짓을 하지만 돈이 없는 놈은 중간에서 한번 흔들어. 그러니까 차트를, 차트를 움직임을 볼 때 그 차트가 움직일 때 그 위치에서 돈이 움직이는 걸 봐야 돼. 돈의 움직임을 읽어내야 돼. 자, 에이비온, 에이비온 월요일 날, 월요일 날 누르면, 시초가에서 누르면 약 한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빠집니다. 많이는 한 십 퍼센트 빠져요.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까지 빠집니다. 그때 거기다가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십, 십이 퍼센트 이렇게 걸어놓고 칠 퍼센트, 십 퍼센트 걸렸어. 십삼 퍼센트 안 걸렸어. 다시 끌어올라가면 십삼 퍼센트 정정 추가 매수, 정정 매수, 응? 시장가 매수 따라 들어가야 돼.
그러면 그날 상한가 갈 거예요. 월요일날 이거 상한가 갑니다, 이거. 그리고 이런 경우 여기서 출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 누르면 더 사야 돼. 그러면 여기서 상하 진폭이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이상 나와. 단타 사십 퍼센트. 그런 것들이 책에 다 있어요. 책에. 십만 원이 비쌉니까? 빨리 좀 주문 좀 해봐, 전화. 진짜 이거 십만 원 껌이야. 이런 거 하나, 여기서 책 속에서 이런 거 하나만 걸려 그림 찾다 보면 다 나와. 그러고서는 전화해. 그럼 전화하면 나는 그 사람들한테 간절하고 절실하고 도움을 요청한 거잖아, 나한테. 그럼 나는 사심 없이 확실하게 얘기해줘. 응? 근데 여러분들이 부산에 갔어요. 부산에 뭐 코엑스가 어딥니까? 하고 물어봐. 만약에 내가 모른다고 치고 핸드폰도 없고 내비도 없고 그렇다면 사람들은 다 가르쳐 줍니다. 저쪽인데, 아니 저쪽에 있어, 이렇게 가르쳐 하겠어? 응? 물어보고 요청하면, 도움을 요청하면 사람들은 다 도움을 줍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망설이고 주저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세력의 의도를 파악해라. 김국진입니다. 책 주문하세요. 자, 여기 보면 봐봐. 또 지금 요즘에 이 바이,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 얼마나 핫해 요새. 이런 게, 이런 거 핫한 거, 나는 이런 거 정말 이런 게 재밌어. 나 이런 거 사라고 하잖아. 자, 브릿지 바이오 테라피는 제가 이천 원대 사서 육천 원까지 끌고 왔어요.
네.
삼백오십 퍼센트 먹었어. 여기 강의 계속했어 내가 작년에. 그런데 이게 여기 구천 원까지, 이게 구천 원이에요. 여기가 구천삼백 원인가 구천육백 원인가. 차트가 기가 막혀 이쪽으로 여기까지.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하한가 다섯 개 떨어뜨리고 구천 원짜리가 얼마입니까? 육백칠십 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처음 봤어요 이런 거.
음.
그럼 관자가 붙었어. 관자, 관리 종목. 관리 종목 중에서도 거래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관자, 환자, 환기 종목, 관, 관리 종목 이런 거 우리 솔직히 매매하기가 겁나.
음.
응? 그런데 돈이, 세력들이 돈을 집어넣으면 그 종목은 상폐가 안 당, 안 당합니다. 이때는 되게 위험하지. 요때 어떤 사람이 샀어. 여기 한 삼, 사천 샀어. 내가 손절시켰어. 여기서 손절시켰어. 이런 걸 왜 건듭니까?
여기서 손절시켰는데 한 달 동안 이렇게 하고 있으면 그 사람이 그 들고 있었겠어? 사람들은 결과를 얘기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씨, 너 때문에 팔았다. 이렇게 얘기한다니까. 너 때문에. 여기서 사놓고서로, 응? 살려면 여기서 사는 거야. 요게 이십, 요게 윗꼬리, 요게, 요게, 요게 윗꼬리 상한가 안 찍은 거야, 이게. 상한가 여기서 왜 안 찍었겠어요? 일부러 안 간 거야. 자기들은 일, 이런 계획이 있어. 일부러 상한가를 안 가야 개미들이 거기다 막장에 던진다고. 상한가를 딱 닫아놓고 저기 뭐요? 매수 잔량 씨 오백만 주, 천만 주 딱 걸어놔봐. 누가 팔어? 자, 브릿지바이오테라퓨. 여기 카톡방에 있으니까 얘기하잖아.
예.
그지? 브릿지 파이프 내가 여기서 뭐라고 했어? 상한가 두 개 더 남았다고, 두세 개 더 남았다고 했지.
예. 네.
그날 내가 준 게 요 날이야. 요 날. 벌써 두 개 갔지? 응? 그러고 이 브릿지 상한가가 공식적으로 다섯 개 나온 거야, 지금. 내가 볼 때는 앞으로 세네 개 더 남았어. 지금도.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가고 나니까 그래. 여기서는 내가 두세 개 남았다고 했지만 지금도 두세 개 더 남았어. 그러면 여기 봐봐. 적긴 뭘 적어. 학교 때 공부도 안 했으면서. 응? 나만 쳐다봐. 응? 그거 적어봤자 아무 소용없어. 응? 자, 여기서 브릿지바이오테라퓨는 세력이 어디서 어떻게 할지 몰라. 무슨 짓을 할지. 근데 내가 볼 때는 여기서 그냥 상한가를 그냥 끌고 갈지, 아니면 개파락시켜서 눌렀다가 다시 끌고 흔들을지. 내가 볼 때는 한 번은 흔들어야 돼. 그래야지 떨구고 가지. 여기서 산 놈들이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흔들면 여기서 산 애들은 실력이 없는 애들은 다 판다고. 그러고 팔고 또 사냐? 절대 못 사. 여러분, 요, 요게, 요 책에 있어요, 책에. 응? 자, 그러고 여기서 이게 여기서 흔든다. 종가도 매수. 이 종가 상황을 보고 이 캔들 모양을 보고 매수. 아침에도 매수. 흔들면 고점 매도, 종가 매수. 상황을 봐야 돼. 그런데 나는 이 상황을 보고 이 뒤가 상한가가 몇 개 남았다 알 수 있어. 왜? 이거를 사 년 동안 나온 거 다 조사했어. 여기 책에 다 있어. 그걸 매일 설명했어. 그러고 나는 준, 강의를 준비했고 책을 만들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기 때문에 나는 차트 흐름만 봐도 이제 그걸 알아.
응? 우리 와이프가 지금 중국 갔거든요. 어제. 내가 카드도 못 주고 돈도 못 주고 그랬어요. 뭐 돈 좀 좀 달래. 손만 딱 쳐서 하이파이브. 잘 갔다 와. 응?
왜요?
돈이 없으니까.
어우 참.
응?
다 돈 들어가 있어서.
하, 응? 와이프가 중국 간 일주일 갔는데 중국에 조카가 살아요. 조카 그 친인척들이 다 갔어. 한 응? 여러 명이. 그래서 돈 달라 그래. 하이파이브 잘 갔다 와. 그걸로 끝냈어. 우리 와이프 내가 그러지. 너 내가 이렇게 주식에 실패했다고 이혼할 생각 꿈도 하지 마라. 난 네 가슴 속에서 죽을 것이다. 응? 내가 진짜 그렇게 얘기해. 그렇지만 다음 생에, 다음 생은 만나고 싶지 않아요. 다음 생은 딴 여자 만나서 살아야지.
당연하죠?
응?
당연하죠.
그렇지. 응? 자, 책입니다. 십만 원, 천만 원. 여러분은 이 책만 사면 제가 일주일간 카톡방 넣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종목을. 여러분이 이 책값에 열 배, 백 배 먹을 수 있는, 음? 그런 종목을 제가 하나 추천할게요. 그러니까 책 주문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